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저희를 지으셔서 주님을 예배하도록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쁨으로 예배의 자리를 찾도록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값주고 사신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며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라고 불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오니 성령님을 통해 진리 가운데 인도함 받으며 가르침 받도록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모든 예배 처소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참 스승 되시어 저희를 가르치시고 교훈하시며 고쳐주시고 평강에 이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쓰신 말씀으로 저희가 변화를 받도록 하사 순종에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세계 각 곳에 전쟁과 분쟁, 기후로 인한 재난이 있으며 이 땅에는 70년 전에 멈춘 전쟁의 위협이 있고 인명을 앗아가는 어지러운 소식들로 가득한 한 주간이었습니다. 저희가 겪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어디 계신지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서 하나님 아닌 무익한 것들을 따름으로 일어나는 일이 아닌지 주님께로 돌이키도록 저희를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대로 쓰임받길 원하는 자의 수가 많아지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소망하는 자의 수가 많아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의 때에 두려움에 몸을 떨며 근심과 염려로 주께 나아가지 못하고 자신을 걱정에 사로잡히도록 했음을 고백합니다. 주께 소망을 두매 더욱 열심을 내지 못하고 도움을 청할 만한 곳을 찾아 기웃거렸음을 부끄러움으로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큰 소리로 하나님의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시며 부르짖음에 불쌍히 여기지도 않으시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라는 하나님의 진노를 사지 않도록 저희를 일깨워 주시길 기도합니다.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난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 하느냐고 물으실 때 저희의 창조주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주님이라 지체 없이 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지 못하도록 하는 저희 안의 모든 죄악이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되게 하여 주시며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순종하지 아니하는 죄의 습관에서 벗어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세상의 악한 것으로 인해 두려워하며 무서워 떨 때 세상의 지혜에 매이는 자가 아닌 끝까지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의지하며 주께 매달리고 세상의 악한 그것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노하던 악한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며 저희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되어 멸망할 것이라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합니다. 저희가 찾아도 저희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정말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도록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을 찾는 이들의 마음을 견고하게 하사 세상에 속한 자들로부터 다시는 위협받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기까지 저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가람으로 물을 구할 때 주께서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셨사오니 헐벗은 산에 강을 내시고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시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하실 주님을 찾을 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하신 하나님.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누구와도 무슨 형상과도 비길 수 없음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하나님의 유일하심과 영원하심과 우상의 헛됨을 알도록 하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세우신 새힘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스스로 계시며 모든 것을 창조하사 권세가 크고 능력이 강하신 우리 주 하나님만을 앙망하도록 하시어 하나님의 말씀이신 주께 위로받으며 확실한 믿음에 거하고 새 힘을 얻도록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고난 가운데 인내를 배우게 하시고 인내를 통해 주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함을 얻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광야에서 주님을 따른 백성들을 기억하신다 하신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고난을 이기는 힘임을 잊지 않도록 하시고 고된 삶 가운데 부족한 지혜를 주께 구하게 하시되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며 주께서 약속하신 평강의 열매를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수가 많아지고 구원받는 자의 수가 많아져 지면을 가득 채우게 하여 주시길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새힘교회 되도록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오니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역에 힘쓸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허락하시고 영혼육의 강건함을 갑절로 더하사 모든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도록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을 저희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입에 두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 이제부터 영원토록 저희의 입에서 저희의 후손의 입에서 그리고 저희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도록 죄를 멀리하는 저희 되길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